우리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제12장 22절부터 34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22절부터 34절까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오늘도 아버지의 자녀답게 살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보물이 어디에 있는지 깨닫게 하시고, 또 잘못 둔 것 있으면 회개하게 하시고, 순종한 자리 있으면 감사하게 하시고, 아버지 말씀 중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이 차가운 새벽 바람을 뚫고 주의 전에 올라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까이에 있는 주의 전을 찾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그 천국길을 오늘처럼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저희들의 열린 마음에 아버지의 마음을 담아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아주 어렸을 때에 들은 예화인데요. 예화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뭐 실화라고 그렇게 믿지는 않지만 그래도 부흥 강사 목사님으로부터 들은 예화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 그 초기에 선교사님이 이제 시골 지방을 다니시는데, 제가 들었을 때는 자동차를 타고 가셨는데 그것이 뭐 마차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뭔가를 타고 가는데 큰 보따리를 머리에 짊어지고 힘겹게 걸어가는 노인이 보여서 차를 세우고 같은 방향의 길을 가니 태워드리겠습니다. 어서 타세요. 그랬더니 아이고, 나 같은 게 어떻게 이 귀한 것을 탑니까? 아닙니다. 같은 길입니다. 타세요. 해서 태워드리고는 한참을 가다가 이렇게 뒤를 보니, 백미러로 뒤를 보니 그 노인께서 머리에 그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계속 앉아 계시더라는 거예요. 아니, 그거 짐 내려놓으세요. 그것 때문에 태워드렸는데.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나를 태워준 것만도 감사한데 어떻게 짐까지 내려놓습니까? 그러면서 머리에 짐을 짊어지고 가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할 때면은 가끔 그 예화가 생각이 되어져요. 한참 유행했던 예화인 것 같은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늘길을 열어주시고 하늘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구원을 이루어 주셨는데, 구원을 성취해 주셨는데, 우리가 여전히 삶 가운데 마치 구원받지 못한 사람처럼 살아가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어쩔 수 없이 세상에서 제한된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만능으로 다 이루지 못하는 마음의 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도 이런저런 모양의 짐을 우리 어깨에 짊어지고 이 성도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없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꼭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짐을 자리에 좀 내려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22절 말씀 보세요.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여기서 말씀하시는 너희의 목숨, 너희의 몸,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지상에서의 삶을 위하여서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생의 커다란 문제, 기억하고 추억하는 문제 말고도 어쩌면은 날마다의 삶이 크고 작은 그러한 염려로 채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밖을 나서려다 보니 어쩌면 그 전에부터 시작은 됐겠죠. 어제 주일에 교회에서 이런저런 봉사를 했더니 오늘 막 몸이 찌뿌둥한 것이, 야, 오늘은 쉴까? 밖에 보니 추적추적 비가 오는 것 같은데 오늘은 쉴까 말까? 이것 때문에 또 우리의 정신이 혼란스럽기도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무엇을 오늘 아침에는 뭘 먹지? 오늘 점심에 약속 있는데 어딜 가지? 무엇을 좋아할까? 이런저런 것들로 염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계산해도 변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계산해보고 저렇게 계산해보고 숫자를 두드리면서 야, 이거 도저히 안 될 것 같은데 부족할 것 같아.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의 제자들에게, 그의 백성들에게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좀 오늘 확실하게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아주 쉽게 예를 드시는데요. 까마귀를 봐라, 공중 나는 새를 보라. 이 동일한 내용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마태복음에서의 표현법이 표현하는 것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지만은 본질적으로는 같아요. 변하지 않습니다. 까마귀를 봐라. 그 까마귀는 씨도 뿌리지 않고 곡간을 짓지도 저장하지도 않는데 하나님이 그를 먹이신다. 까마귀가 잘 나르고 먹어야 될 것을 잘 구별해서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먹이신다.
하나님이 먹이신다. 하물며 너희는 얼마나 귀하냐. 이 반어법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귀하다는 거예요. 누가? 너희가 귀하다는 겁니다. 예수님 앞에서 이 말씀을 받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정말 귀한 존재들이다. 귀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새벽에 다른 것보다 이 말씀, 이 단어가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에 좀 새겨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는 귀한 존재구나. 귀한 존재구나. 귀한 존재는 귀한 것이 무언지 알아야 됩니다. 귀한 존재가 하찮은 것에 흔들리면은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강조하고 싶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귀한 존재인 정체성을 아셔야 됩니다. 들의 꽃을 보라. 여기에서는 백합화라고 지목을 했습니다. 수고하지 않고, 이 수고하지 않는 것을 본문에서는 실도 만들지 않고 또 짜지도 않아요. 실과 짠다는 것을 옷을 만드는 그런 천을 만드는 일에 비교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이 백합화는 실도 만들지 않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짜지도 않는데, 그런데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옷도 들의 꽃 하나보다 아름답지 않다. 솔로몬의 옷이 아니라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옷이죠. 그러니 왕이 입은 옷 중에서 최고의 왕, 전무후무한 그러한 부여를 누린 그러한 왕이 왕의 모든 영광도, 아주 이 말씀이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 꽃 하나라고 얘기해요. 솔로몬의 옷은 그 모든 것을 총 다, 옷장을 다 뒤져서 다 얘기해요. 복수 중에 복수죠. 그 모든 영광으로 입은 옷도 이 꽃 한 송이만도 못하지 않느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들어가는 들풀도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네, 이것도 역시 반어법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죠. 너희가 더 귀하다. 하나님께서는 새와 꽃도 돌보시는 그러한 섭리가 있다면은 그의 백성을 돌보시는 섭리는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들에게 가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발 하나님을 믿으세요.
신앙생활하는 내 자신의 어떤 열심과 인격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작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적은 무리들아, 작은 일에 막 이렇게 이 작은 것을 강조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믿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삶은 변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라, 신뢰하라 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만나는 일이 너무나 힘들고 극심하여서 죽을 것 같은 문제 앞에 다리에 힘이 풀어지고 심장이 두근대고 잠을 이루지 못하는 그러한 무게를 느낄 수가 있지만, 그러나 그것 때문에 죽지는 않는다. 맡기지 못한 두려움의 무게에 짓눌려서 죽을 수는 있지만 그 짐 때문에 죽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29절 이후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구하지도 말고 근심하지도 말라. 지금 이 세상에 대한민국에서 존재하기 어려운 정신세계로 하나님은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 모든 것은 세상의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지금 나라가 온통 들끓고 외치고 두려워하며 걱정하고 씨름하는 그러한 문제들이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면 우리들에게는 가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께서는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아신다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아신다는 거죠. 내가 아는 것보다 더욱더 분명하게 우리 아버지께서는 아신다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을 아는 것 같지만 모를 때가 많아요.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나도 내가 왜 이렇게 나아가는지 모르겠어요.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 하면서 왜 믿음대로 살지 못하는지 나도 모르겠어요 라고 우리 자신이 스스로 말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아시기 때문에 내게 있어야 될 것도 아시고 뺏어야 될 것도 아십니다. 너무나 소중해서, 목숨처럼 소중해서 하나님의 생각도 나지 않을 것 같은 그 소중한 것 때문에 망할 것 같으면 그것을 뺏어서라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원하는 것이 아버지 마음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오늘 새벽에 구해야 될 것들이 조금 바뀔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다만 오직, 이렇게 되어 있죠. 마태복음. 오늘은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어떻게 해요? 더하시리라. 더하시리라. 우리의 한계보다 더하실 것이고, 우리의 가능성보다 더하실 것이고, 우리의 꿈보다 더하실 것이고, 우리의 계산보다 더하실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구하는 것을 제대로 구하지 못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찾으라 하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의 기도 제목이 온통 우리의 일상에 필요한 것들만 구하고 있다면 우리의 마음이 향하는 것은 세상인가요? 하늘인가요? 하늘을 향해서 오늘을 살아갑니까? 아니면 세상의 인생의 하루를 살아갑니까? 거기에 우리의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성도들에게 주시고 싶은 것을 이미 손에 쥐고 계세요. 부랴부랴 만드는 그러한 조잡한 것을 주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세상을 지으시기 전에 우리를 이 시대에 존재케 하실 것을 아셨기 때문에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갈 때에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시고 이미 그 손에 쥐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적은 무리여, 적은 무리여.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사람들은 참으로 적습니다. 그러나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 나라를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나라를 주셨는데 우리는 집 지어달라고 어린아이들이 하는 걸 뭐라고 하죠? 응석을 부린다 하나요? 하나님 앞에 응석 부리는 기도의 자리가 되지 않아야 됩니다. 잠시 머물다가 이것저것 꾸미다가 내 맘대로 색깔 바꾸다가 내 것인 줄 생각하다가 불과 몇 년 살다가 떠날 그러한 나그네의 길의 여관 같은 집을 위하여서 눈물 뿌리며 밤잠 이루지 못하는 두려움에 살지 말고 너희에게는 나라가 있다는 거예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사람처럼 사세요.
평생 월세, 전세 살다가 내 집 장만하면 그 집문서가 얼마나 소중하겠습니까? 얼마나 귀하겠어요? 그야말로 그 첫날은 아마 잠도 못 자면서 품에 이렇게 끌어안고 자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그 문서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 집 지어달라 응석하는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오히려 아프게 할 뿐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그 문서를 쥔 백성들에게 오늘을 살아가는 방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33절 말씀 보면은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라. 이 소유와 구제는 아주 재밌는 단어의 대비예요. 소유는 뭡니까? 채운 것이에요. 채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구제는 뭡니까? 이것은 나누는 거예요. 뿌리는 겁니다. 던지는 것이죠. 좀 더 적극적 표현으로 말하면은 없어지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채우는 것보다 나누는 것을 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게 채우면 나와 함께 끝날 것들인데 하나님의 뜻을 채우면 하나님과 함께 영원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채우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동일한 본문에서 낡아지지 않는 배낭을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낡아지지 않는 배낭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제가 그 한국에 와서 이제 뭐 가방을 하나 샀는데요. 아무래도 이 짊어지는 배낭이 뭐 책도 들어가고 이것저것 담기 좋아서 배낭을 하나 샀습니다. 배낭을 샀는데 그 뭐 싼 값에 사지 않았어요. 뭐 처음 이제 장만하는 것이고 오래 써야 돼, 오래 써야 돼 해서 나는 낮추고 집사람은 높이고 해서 그 중간쯤에서 샀는데요. 참 좋았습니다. 항상 그래서 저는 이 배낭을 짊어지고 그 안에 제 뭐 컴퓨터나 뭐 책을 넣고 다니는데요. 이게 좀 세월이 가다 보니까는 이러한 이 물건들도 좀 나이가 들어요. 뭐 지퍼가 그 좋은 가방인데 다 멀쩡하거든요. 이제 제 짊어지면은 이 허리춤에다가 가방이 닿잖아요. 거기만 좀 이렇게 벗겨졌을 뿐이지 멀쩡한데 이 지퍼가 옆이 찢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그 길이 있잖아요. 그 길이 찢어져서 지금은 완전히 못 닫고 요만큼씩만 닫아야 돼요. 그 지나가면 또 열려면은 또 걸려요.
그 무슨 말씀이냐면은 낡아지지 않는 배낭은 없다 할 때 제가 얼른 제 가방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괜찮은 걸 샀는데도요, 아무리 명품이라도 마찬가지예요. 낡아지지 않는 배낭은 없습니다. 그런데 동일한 말씀에서 우리 등짝에 짊어지는 고작 그 작은 배낭을 준비하지 말고 하늘의 창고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세요. 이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네. 우리는 이 배낭 짊어지고 사느라고 애를 쓰지만은 그거 만들지 말라. 하늘의 창고를 하나님이 허락하셨는데 거기에는 도둑도 없고 좀도 쓸지 않고 구멍도 나지 않는 그 하늘의 창고를 지으라는 것입니다. 34절 말씀에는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이 있느니라. 있다라는 말씀은 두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있다, 마음을 두다, 이런 말씀이거든요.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도 있다. 물질의 방향이 땅에 있으면, 땅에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땅에 필요한 것을 채우기 위하여서 물질을 구하고 있다면 그 우리의 마음의 방향은 땅에 있습니다. 결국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고민이죠. 우리 마음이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물질의 방향이 하늘에 있다면 우리의 마음이 하늘에 있는데, 하늘에 있는 그 마음은, 그 재물은 하나님의 뜻을 채우는 일에 쓰임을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기도의 제목을 나누면서 말씀을 정리하면 오늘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세 가지예요. 먼저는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짐을 좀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래요. 그 짐 때문에 죽지는 않습니다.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지 못하는 두려움 때문에 죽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하나님께서 입히시는 것으로 감사하며, 우리가 더 있으면 좋겠지만 더 있으면 과식합니다. 더 있으면 과욕하게 돼 있어요. 적당하게 주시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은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시고, 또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나라, 그의 나라를 구하라고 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이미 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기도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삶에 대하여서 권면하실 때에 소유를 팔아 하늘에 쌓으라, 우리의 마음을 하늘에 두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서두에서 나눈 그 시골에 짐을 짊어진 우리 할머니를 우리는 우스갯소리로 들었지만 우리의 머리에 있는 짐부터 좀 내려놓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이 성도의 길을 순종하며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당장 부는 바람이 차가워서 움츠러듭니다. 당장 비어가는 우리의 주머니가 두려워서 두리번거립니다. 그러나 이 아침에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큰 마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한 백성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의 나라를 구하라는 것인데요. 구해서 얻는 것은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우리가 소유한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그런 안타까움에 이 말씀을 하신 것이죠. 우리 마음의 염려를 내려놓고 죽을 것 같은 고민을 내려놓고 아버지와 동행하는 길이라면은 우리 하나님 내게 허락하신 그 나라, 허락하신 그 자리, 하나님의 자녀된 그 자리, 이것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 담대한 심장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야, 이 한마디 외치면서 오늘 하루 가는 자리마다 담대케 하여 주시옵소서. 자잘한 것 때문에 눈물 흘리는 그런 믿음 없는 사람처럼 살지 아니하고 세상길 살지 아니하고 담대하고 큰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맡기신 사명, 이웃사랑, 멀리는 땅끝에 있는 민족사랑까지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다 같이 기도하며 이 한 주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